종이돈은 가고 CBDC가 온다. 각국이 디지털 화폐 전쟁 중입니다. CBDC, 지금 어디까지 왔을까요? CBDC란? CBDC는 중앙은행이 발행하는 디지털 법정 화폐예요. 암호화폐처럼 디지털이지만 변동성과 불법성은 거의 없습니다. 중국 디지털 위안화 2014년 시작 현재 26개 도시에서 실사용 중. 누적 거래 7조 위안. 교통, 쇼핑, 급여까지 사용 확대. 2025년 전국 도입 가능성 매우 높습니다. 유럽 디지털 유로 2023년 말 실험 단계 진입. 프라이버시 보호 등 기술 검증 중. 2025년 말 정식 발행 가능성. 미국 디지털 달러 MIT와 프로젝트 해밀턴 진행. 아직 실험 단계. 정치권 이견 커서 도입은 신중 모드. 2030전 도입 가능성은 있지만 아직 멀었습니다. 한국 디지털 원화 한국은행 2021에서 22년 기술검증 2단계 실험 완료. 2024년엔 금융기관 전자지갑 연동 테스트 예정. 세금, 복지지급 등 공공분야 활용 시나리오 연구 중. 2025년 내 일부 실용화 로드맵 기대. 결론. CBDC는 돈의 미래입니다. 디지털 머니 전쟁 지금부터 시작됐습니다. 지켜보시죠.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소식도 함께해요.